오늘 사무엘상 8장의 말씀은 겉으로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말씀은 왕을 세우는 거죠. 이스라엘에서 처음으로 왕권 국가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건 표면적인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역사시대로 넘어오면서부터 재정이 일치된 시대에서 재정이 분리된 시대로 이렇게 넘어가는데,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과 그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 한 명이었을 때를 재정일치사회라고 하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단군. 그리고 이후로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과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이렇게 분리되는 것, 다시 말해 왕이 새롭게 세워지는 것을 이제 왕권 국가라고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왕권 국가로 이렇게 전환되는 그런 역사적 사실을 나타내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왕권 국가로 이렇게 전환되는 게 왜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일까? 왜 하나님은 이렇게 인간들이 자기의 왕을 만들어 국가체제로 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좀 이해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제도적인 그런 시각으로 바라보지 말고 왕이라는 개념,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우리의 왕이었는데, 이스라엘의 왕인데 그 왕이 아닌 또 다른 왕이 세워지는 거죠. 그런 과정, 그런 것들을 이해하면서 오늘 말씀을 여러분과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3절을 보면 사무엘에게 아들이 있는데요. 요엘과 아비야라는 두 아들이 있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5장부터 7장까지의 내용에서 실질적으로 제사장 엘리의 아들들, 그죠? 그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죄를 저지르는 것을 누가, 아빠가 보지 못했죠. 알면서도 그 죄를 덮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의 죄를 묻는 거예요. 홉니와 비느하스보다 아는데도 아는 죄를 저가 저질렀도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의 가족과 또한 엘리 제사장의 그런 아는데도 죄를 저지른 그것의 대가가 결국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블레셋까지 가게 돼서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는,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죠. 물론 그건 하나님은 다시 세워지지만 실제적으로 그들에게 있어서 엘리의 가족에게 있어서나 이스라엘에 있어서나 블레셋에 있어서나 끔찍한 재앙이었죠. 그 끔찍한 재앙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 안에서 축복을 누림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아는 방법이 하나 있고, 하나는 하나님 밖에서 심판으로 징벌함으로 하나님이 있음을 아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역사는 계속 그렇게 흘러가고 또 그렇게 앞으로도 흘러갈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생각을 했잖아요. 자녀 교육 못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표면적으로. 그런데 사무엘 역시 뭐 그보다는 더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보면 덜은 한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요엘과 아비야. 다시 말해서 사무엘이 젊었었을 때는 아니었을 텐데 점점점 나이가 들어서 사무엘이 해야 될 일을 누구에게 맡기니까 그 아들 둘 사사로 맡기니까 이 아들들이 누구만치 못하냐?
아들들.
사무엘만큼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이 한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는 건 그 하나님의 안에서 선함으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드냐는 거예요. 제가 오늘 동영상 하나 보면서 공부하는 것 중에 서울대 철학과 교수가 하는 강의를 좀 들었는데 사람들은 자기가 잘하는 것만 그렇게 잘한대요. 쉬운 것만 잘한대요. 그 쉬운 것 중에 하나가 물질 세계, 과학, 기술. 오늘날 현대사회가 과학 기술이 엄청 잘 발전이 됐잖아요. 그건 쉽기 때문에 <laughs> 잘하는 거네요. 이 사람이 쉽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보면 건물 짓고 뭐 로봇 만들고 비행기 만들고 이런 거 하는 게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그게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잘한대요. 그리고 요거 다음으로 잘하는 게 뭐냐? 사회래, 사회. 사회를 만들고 국가를 만들고 이런 것들 잘한대요. 엎었다 만들었다 엎었다 만들었다. 요것도 쉬우니까 잘한대요. 근데 어려운 게 있대요. 그게 뭐냐? 인문학이래요. 인문학. 우리의 인문학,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들, 어떤 정신적인 것들, 그런 영역에 있어서가 힘들어서 인문학은 매년 그 자리에 있대요. 그리고 그보다 더 힘든 게 종교라는 거죠. 너무 힘들어가지고 잘 못해서 다 이렇게 타락한다는 거죠. <laughs> 어쨌든 제일 힘든 게 뭐냐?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는 이 힘든 것을 너무나 대가 없이 누렸기 때문에 쉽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것은 오직 하나님이 그의 일을 하셨고 하나님이 인도하셨기 때문에 쉬운 거지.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손이 딱 놓아진 상황에서 우리 인간이 그 영역에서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그 상태까지 살아가는 것은 너무 힘든다는 거죠. 오늘 사무엘의 두 아들을 통해서 볼 때도 얼마나 저절로 오는 것도 아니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렵다 어렵다 한 얘기지만 자신을 성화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그 노력은 힘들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노력을 힘들다고 안 하고 쉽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아이덴티티 자체가, 정체성 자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 정체가 블레셋이나 이방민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응당해야 되는 거라는 거죠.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쉽지 않냐를 봤더니 이런 거라는 거예요. 3절에 봤더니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다시 말해 사무엘의 아들 요엘과 아비야가 그렇게 잘 사사로서의 역할을 담당하지 못한 원인이 뭐냐 봤더니 무엇을 따랐냐? 이익을 따랐다는 거예요. 누구를 따르지 않고요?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않고.
아버지를 따르지 않아.
아버지라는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랐죠. 그죠? 그렇다면 아버지의 행위를 말씀이라는 걸로 대체한다면 말씀을 따르는 거냐 이익을 따르는 거냐 두 가지 길밖에 없어요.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우리의 선택할 것은 뭐냐? 말씀을 따라 사냐? 아니면 이익을 따라 사냐는 거예요. 그런데 이익을 따라 산다는 게 말씀을 따라 사는 게 이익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준과 가치관으로 보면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선이 모든 사람에게 다 공평하고 행복하고 막 사랑을 느끼는 것 같죠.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진리는 때로는 되게 독선적이고요. 진리는 때로는 유니크, 독특하고요. 진리는 때로는 어떻게 보면 누군가에게만 주어진 것 같은 특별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진리를 그렇게 행하고 따르는 사람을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진리라는 세계가 어떻게 되냐? 순수하고 아름답고 고귀하고 가치 있기 때문에 평범한 시각으로 바라볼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이익이라는 것 자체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내가 이익을 위해서 교회를 나와, 그럼 그 사람은 100% 하나님 말씀 안 따라요. 하나님의 말씀 또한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판가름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리가 첫 번째 스타트, 시작하면서 끝까지 이루어야 될, 걸어가야 될 그 레인, 그 라인, 그 줄이 뭐라고 하냐면 바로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따라 살지 않는 것은 우리가 흔히 죄를 져, 패역해 이런 단어로 하지만 사실상 그건 결과고요. 뭐냐? 자기의 이익을 따라 사는 거예요. 시편에 보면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길을 걷지 아니하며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있잖아요. 악인들이 하는 게 그 뒤에 쭉 나오는데 뭐냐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지나가는 사람이 모르고 빠지도록 뭘 판다? 웅덩이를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이익이라는 걸 따르게 되면 내 이익 앞에 다른 사람에 대한 선이나 사랑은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아니 나도 이익을 얻고 이 사람도 이익을 얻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맞아요. 나도 이익이고 우리 장집사님도 이익이에요. 그런데 나도 이익이고 장집사님도 이익이 되는데 심집사님한테는 이익이 안 될 수 있어요.
또 나도 이익이고 장집사님도 이익이고 신집사님에게도 이익인데 장권사님한테는 이익이 안 되는 게 있어요. 이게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이익이 예를 들어서 보편적인 모든 사람에게 가치를 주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사실은 어렵게 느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 진리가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인 선물과 아름다움을 주는 거지, 그것 외의 것들은 누군가는 뭘 받는다? 차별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자기 이익을 따라하면 무슨 일이 발생하냐? 바로 뇌물을 받고 판결을 붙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우리에겐 뭐 재판관이 아니니까 우리한테는 관련 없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우리의 이익을 따라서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정의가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그냥 사회학적으로 보면 현대사회에 있어서 정의는 무엇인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사실상 정의는 현대사회에 존재할 수 없어요. 이유는 하나예요. 현대사회는 자본주의 사회고 다원화 시대이기 때문에 이익의 각자의 이익을 존중하는 사회예요. 각자의 이익을 존중하는 그런 사회에 어떻게 정의가 있을 수가 있겠어요? 정의는 없어요. 다시 말해 정의라는 것은 누구나가 보편적으로 누구나에게 모두가 따라야 되는 기준, 이게 정의예요. 그런데 이익이라는 걸 따르면 그 모두가 따라야 될 그 정의가 어떻게 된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정의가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 법이라고 해요. 정의라는 말은 저스티스 해가지고 우리 예수님을 상징하는 의가 되잖아요. 의, 정의, 법, 이거는 하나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악법은 법이다. 이건 잘못된 표현이라는 거죠. 악법은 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디서 들어보셨죠? 악법은 법이다. 소크라테스가 한 건데 사실 학자들의 얘기를 들었는데요. 그런 얘기 안 했대요. 소크라테스는 그런 말 하지 않고 소크라테스는 아예 자기가 죽을 각오를 했어요. 그러면서 아테네 그 시민들에게 그런 부패한 그런 관료들에게 그들을 계몽시키고 그들에게 진정한 그런 신, 소크라테스가 말한 신의 뜻을 전하려고 한 거, 죽을 각오를 하고 한 거죠. 그런데 그의 친구들이 소크라테스를 탈출시키려고 다 이렇게 꾸며놓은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내일 죽으면 가자 막 했을 때 소크라테스가 한 얘기가, 내가 70평생을 이 나라 아테네의 법을 따라서 이만큼 지식도 전하고 이만큼 위치에서도 살았는데 내가 지금 여기서 도망을 가서 내가 70년 동안 따랐던 이 법이 틀렸다고 하면 어찌 그 법에 대해서 내가 임하는 자세가 되겠는가라는 말을 했대요. 그러니까 악법이 법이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자기는 70년 동안 이 법에 대해서 혜택을 누렸는데 내가 살려고 이 법을 배신하는 거는 자기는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도로 얘기했는데 악법도 법이라는 말이 유행하게 된 거죠. 자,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정의와 의와 법은 하나예요. 그런데 이익에 따라서 판결을 하게 되면, 이익을 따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법은 사라지고 정의는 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가만히 이것을 이제 국가적인 차원이 아니라 나 자신의 개인적인 차원에 적용을 하게 되면 내가 나 스스로 살아가는 보편적인 룰이 있어요. 정의가 있어요. 우리는 교인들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에요. 우리 하나님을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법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이익을 따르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따라 살면 우리에게는 법이 있어요. 그래서 나도 좋고 다른 사람도 좋을 수 있는 솔루션들이, 그 기회들이 있어요. 당장은 없다고 쳐도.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따르지 않으면 그에게는 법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가정으로 가면 옛날에는 집 뒤에 우리도 있었는데 가훈이라는 게 있잖아요. 액자에다 해가지고 가훈, 정직, 성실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쓰였잖아요. 가화, 만사성 이런 것들이 뭐냐면 그 가정의 법이에요. 그래서 그 법, 그러니까 성문화 돼가지고 눈에 보이는 그런 상징표지만 그런 걸 정해놓는 거는 아빠가 그 가훈 쓸 때 자녀들 다 이렇게 모이게 하고 그러면서 얘기를 나누면서 아빠가 그 가정에 그걸 뭐라고 하지?
각 중심으로
가장으로서 나는 이렇게 우리 가정을 이끌어 갈 거야 라는 법을 가르쳐주면 아이들이 그 법을 따라야 된다라는 걸 느껴요.
이끌어.
그러면 그 가정은 어떻게 되냐? 어떤 문제들이 있어도 어떻게 돼요? 풀려요. 왜? 법이라는 건 그러니까 내 이익도 아니야. 아빠의 이익도 아니야. 자녀의 이익도 아니야. 엄마의 이익도 아니야. 누구의 이익이에요? 가정의 이익이에요.
가정의
그래서 그걸 따르는 거걸랑요. 그런데 오늘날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냐? 없다라는 거예요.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학교가 일반적인 무슨 법, 그냥 어떤 교직자 법 뭐 이런 건 있겠지만 실제적으로 그런 행동 지침 너머에 있는 그런 법들, 어떤 것들, 스승은 제자를 위해서 희생한다.
희생한다.
제자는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 이게 법이었다는 거예요. 그 법은 스승에게도 불리하지만 스승에게도 이익을 주는 거고 제자에게도 불리한 면이 있지만 이익을 주는 면이 있어서 내가 이익이 아니더라도 그걸 따랐을 때 해로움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죠? 그런 것들의 법이 존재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 이익을 따르면 그 법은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거죠. 야, 너 내 맘대로 해. 이거 내 말이 법이야. 그게 어떻게 법이야? 네 말이지. <laughs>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니까, 사무엘의 행위를 따르지 않으니까 이스라엘이 무법천지가 된 거죠. 이익을 따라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법이 무너지면 무엇이 요구되냐? 뭐라고 여기 나와? 이스라엘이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서 사무엘에게 나타나서 보소서, 당신은 늙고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않으니 우리에게 왕을 세워 다스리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뭐밖에 못 따라요? 자기의 이익밖에 못 따르는 거예요. 이익을 따르는 순간 뭐가 무너져요? 법이, 정의가 사라져요.
문어,
그럼 법이, 정의가 사라지면 대두되는 게 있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법이 사라진 곳에 요구되는 건 뭐냐? 힘이에요. 뭐라고요?
힘,
힘. 법 때문에, 실질적으로 법 때문에 석균이와 내가 평화를 맺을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법이라는 거는 그런 거예요. 그런데 법이 무너지니까 석균이와 내가 함께해야 될 평화가 유지돼야 될 수 있는 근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없음,
사라진 거예요. 그러면 두렵겠어요? 안 두렵겠어요?
두려움,
두렵죠? 그럼 그 두려움에서 나를 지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힘,
힘이 필요한 거예요. 요게 너무 아이러니하죠? 힘이 있는 사람들이 법을 정했다라고 우린 여태까지 생각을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힘이 있는 사람들이 법을 정해가지고 그 법대로 따라라는 것들이 세상이라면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는 힘이라는 게 필요하지 않는 게 정의예요. 누구나가 약하건 약하지 않건 많건 없건가 여자건 남자건 간에 다 화목하고 평화롭게 사는 게 정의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떻게 됐다? 하나님 말씀이 아닌 이익을 따르다 보니까 무너지게 되고, 그래서 결국 그 불안함을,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나는 뭘 세운다? 힘을 갖기를 원하고, 그 힘의 대표적인 게 바로 뭐다? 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이 국가적인 차원이 아니라 개인적인 차원에서 이 말씀을 다시 해석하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말로는 하지만, 입으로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게 아니라 내 이익을 따르면 하나님의 법은 우리의 삶에서 세워지지가 않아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두렵고 무서워요. 뭐에 따라? 세상이. 세상이 두렵고 무서워서 우리에게 뭘 세우냐? 왕이라는 걸 세운다는 거예요. 힘을 가지려고. 근데 그 왕이 뭐냐? 뭘 것 같아요? 왕이 바로 우상이에요. 이 땅에 하나님이 아니면서 하나님과 같은 왕권, 왕의 권리를 준 대상, 그게 왕이에요. 왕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천지의 창조자. 그런데 하나님을 따르지 않으면서 하나님에게 있어야 마땅할 그와 같은 아이덴티티, 정체성, 다시 말해서 그 왕이라는 권한을 준 이 땅의 왕, 우린 그걸 뭐라고 하냐? 우상이라고 하고, 성경에서 영어로는 뭐라고 하냐면 gods, 신들이라고 얘기해요.
다시 말해 이때 당시에 사람이 왕으로 세워진다는 것은 그냥 사람의 왕 이 개념이 아니라 그들의 뭐가 되냐? 신이에요. 그들의 신이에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은 단군 왕건 같은 경우에는 단군이 쉽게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역사시대에 그 단군을 왕이라고 보지만 사실은 신이었죠. 그래서 신에 대한 신화적인 그 내용이 단군 신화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고대 근동이라든지 어디를 막론하곤 왕은 뭘 가지고 있냐? 신화를 가지고 있다라는. 그래서 이 땅에 신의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뭐다? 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만 따르면 됐는데, 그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만 따랐으면 되는데, 가인이 하나님의 말씀만 따르면 되는데, 이게 이렇게 쉽지가 않는 거예요, 이 땅에서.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 하나님에 대해서 중보자적 역할을 하는 제사장이 그렇게 자기의 이익을 따르는 순간 정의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법이 사라지고 결국은 이 땅에 우상들이 세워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땅의 우상들이 결국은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세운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일이 되냐 이렇게 쭉 봤더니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엄히 경고해서 그들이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했더니 여기 보니까 되게 재밌는 11절에 보면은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뭐를 하냐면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는 거예요. 그의 병거와 말, 그를 어거하게 한다 그러면 가치가 있죠. 사실은 왕을 보호하는 거잖아요. 우리 아들들이 대통령을 보호해. 그러면 나름대로 가치가 있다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 대통령의 병거와 말, 대통령의 말, 대통령의 강아지, <laughs> 대통령의 병아리, 이런 것들을 어거하는데 누가 해야 되냐? 우리의 아들들이 한다는 거예요.
네,
이거 받아들일 수 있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런 일이 벌어질지 몰랐어요. 우선은 이렇게 사무엘이 얘기할 때 콧방귀 키죠. 그렇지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죠. 하지만 실제적으로 왕을 세워놓으면 그 왕의 강아지까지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보살피는 것을 누가 해야 되냐? 왕 밑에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두 번째 보니까 너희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부장을 삼을 것이요. 이런 거는 좋아라 해. 우리 아들이 천부장이야. 1000명을 다스리고 있어. 150명을 다스리고 있어. 이런 게 좋을지 몰라도 뒤를 보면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하고, 누구 추수예요 이게?
왕,
왕의 추수를 하고 왕의 밭을 갈게 하고 왕의 병거와 왕의 장비를 만들게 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자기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누구를?
왕,
왕, 다시 말해 왕을 세상으로 바꿔보세요. 세상에 세상의 밭을 가꾸고, 세상의 병거를 만들고 세상의 추수를 하면서 이 땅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정의가 없는 사회에서는 그런 것들 많잖아요. 14절 또 아들들 말고 딸들을 데려다가 향로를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를, 이런 거야 쉽죠. 떡 굽고 요리하는 거, 아이고 우리 딸은 왕실에서 근무해요. 우리 딸은 뭐 변호사예요. 우리 딸은 의사예요. 놀고 앉았어. 변호사는 뭐하고 떡 굽는 자는 뭐하고 뭐예요? 세상에 뭐로 사는 건데? 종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그럴싸하게 이건 좋은 거고 요거는 좀 덜하고 해가지고 막 혼란을 주고 꾸미는 것뿐이지 실제적으로는 그들의 인생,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위해서 사는 것으로 바뀐단 말이야. 더군다나 15절을 보니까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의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것을 빼앗아 가지고 왕이 쓰는 거면 그래도 영광스러운데 왕이 안 쓰고 왕이 부리는 자기 관리와 신하에게 준다는데 그 신하도 높은 신하만이 아니라 뭐예요? 개에게 물을 주는 신하까지도 왕의 신하면 그를 위해서 내게 어떻게 된다 쓰여지는 거죠. 요새 뭐 잠깐 갑자기 이 정치 제도가 나오니까 그냥 정치 얘기 하나 하면, 아니요 괜찮아요.
잠깐
그 송로버섯? 송로버섯하고 상어 지느러미 삭스핀, 이게 정부 대통령하고 그 여당 만나서 만찬으로 먹었다는죠.
샥스피.
근데 송로버섯은 아무튼 비싸대요. 근데 그건 다 떠나서 삭스핀은 중국에서도 그게 끔찍하고 안 좋은 거고, 그리고 그런 문화가 안 좋기 때문에 금지한 건데 우리나라의 대표격인 청와대에서 그 여당 지도부와 함께 먹었다고 말이 지금 많습니다. 그리고 <laughs> 그 또 얘기할까요? 그 청와대에 있는 그 뭐 연못에 엄청난 잉어가 사는데 모르겠어요. 그 예산이 1,000만 원인가 1,800만 원인가 그래가지고 도대체 그 잉어는 어떤 잉어인데 그렇게 비싸냐 막 이러면서 막 말 잘해야 되는데 제가 잘못 봤을 수 있지만 그렇다는 거예요.
배가 나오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낸 세금으로, 그죠? 우리의 국방부가 지켜지고 있고 미사일이 만들어지고 이런 건 참 잘하는 것 같죠? 그런데 그건 눈에 보이는 거고 그렇지 않는 것으로 정말 누구누구 강아지 밥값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요거는 보고 막 좋아라 하고 요것은 보면서 자기가 낸 건지 모르고 살고 이렇게 되는 게 뭐냐? 바로 세상의 왕, 우상을 섬겼을 때에 나타나는 결과라는 거예요. 그리고 16절 보니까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최고로 좋은 것들을 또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빼앗는다는 거예요. 또 너희의 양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마지막 함께 읽어봅시다. 17절 시작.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다. 이게 포인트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한테 내 말씀대로 살아? 어? 어렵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쉽지 않죠. 하지만 내 말씀대로 살아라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지 제사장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고 가치 있는 삶을 살고 대우받고 존경받는 자기의 인생을 자기가 살아갈 수 있어요. 이 세상에서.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나 그런 거 힘들어서 안 따라, 내 이익대로 할 거야 라고 돌아서는 순간 법은 사라지고 힘의 논리 아래, 그 힘의 보호 아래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한다? 빼앗기면서 나는 뭐로 산다? 종으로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너희들이 왕을 세울 거냐 이거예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세울 겁니다 라고 한 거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 법을 세운 것은 그 법에 세워진 세계를 모두 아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법을 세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 그걸 못 봐요. 그래서 마치 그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게 우리에게 힘들고 제약을 주는 거라고 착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오히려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거라는 걸 여러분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차라리 우리가 아는 것으로 법을 세우느니, 저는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어요. 우리가 모를지언정, 우리가 볼 수 없을지언정 진리를 세우시고 진리 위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도록, 다 따르는 게 힘들다고 할지라도 아주 작은 부분이라도 따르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간다면 분명 우리는 종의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세계를 창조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주권자로서 사는 그 영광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